스쿼트 하는 것처럼 골반이 접었다가 다시 앞쪽으로 오실 때는 골반이 좀 펴지는 거예요. 만세하듯이 손바닥을 매트 쪽으로 밀어내고 그대로 앞쪽으로 오는 거예요. 두 번만 더. 하나, 뒤꿈치도 꾹 엉덩이랑 닿았다가 발등 누르면서 올라와 보세요. 한 번 더. 뒤로 다운 넘어오고 오케이. And 올라왔어요. 자, 이번에는 왼손을 오른쪽 팔뚝 밑에다가 넣어서 가슴에 회전을 만들어 보세요. 목 어깨 긴장 푸시고 좋아요. 거기서 유지할 거예요. 내 몸통을 회전시켜서 숨을 마시고 목 어깨 긴장 풉니다. 후. 숨을 마시고 끝까지 내뱉었어요. 자, 이번엔 팔뚝의 힘으로 무겁게 팔꿈치 펴서 올라왔다가 반대쪽도 가볼게요. 오른쪽 팔뚝 사이에 넣어놓고 다시 가슴에 돌렸어요. 내 몸에서 뼈 소리 날 수 있어요. 우리가 회전이 됐기 때문에 좀 시원한 느낌이 있을 거고 엉덩이는 계속 무릎 위에 있으면 돼요. 목 어깨 긴장 풀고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입으로 끝까지 내뱉어 보세요. 계속 목에 긴장이 들어갈 텐데 호흡 통해서 이완해 볼게요. 마시고 내쉴 거예요. 자, 그대로 팔뚝 힘으로 또 올라왔어요. 음, 좋습니다. 자, 우리 이번에는 두 다리 완전히 모아서 가실 건데 오른다리 왼다리 완전히 모았는데 완전히 허벅지 안쪽에 힘을 주시고 그 다음에 가슴이 들어서 앞쪽 쳐다보세요. 자, 다시 오른다리 가져오시고 왼다, 왼팔을 들어서 왼팔과 오른다리를 대, 대각선으로 쭉 뽑아내세요. 둘, 마시고 and 가슴 들어서 후. 셋, 밸런스를 잡아야 돼요. 흔들리는 와중에 내 몸통을 계속 가운데로 위치시키려고 할 거예요. 한 번 더, 네. 마시고 그대로 up이에요. 가슴 들어 올리고. 자, 이제는 왼손 내려놓고 오른다리를 들었다 내렸다 할 거예요. 하나, 둘, 올렸다 내렸다. 그래서 다리 편 상태에서, 그렇죠? 여섯, 일곱. 근데 이때 허리가 꺾이지 말고 가슴도 내려가지 말고 다리 위에 천장이 있어요. 그 천장을 약간 더 들어 올린다 생각하면서, 그렇죠. 내렸다가 후. 그래서 내가 무거운 천장을 들어 올려야 되니까 엉덩이에서부터 뒤꿈치까지 다 연결시켜서 무겁게 들어 올리셔야 돼요. 어때요? 그 느낌으로. 맞아. 자, 거기서 천천히 다리 내렸어요.
반대쪽도 한번 가볼까요? 저희가 지금 세 가지 동작 했거든요. 한번 귀 기울여 볼게요. 오케이. 거기서 떠올려서 왼무릎 가져왔어요. 좋습니다. And up. 가슴 뒤로 올릴 때 내 다리가 너무 올라가기보다는 또 목이 너무 꺾이기보다는 턱을 약간 당겨서 둘, 무겁게 앞뒤로 길어질 거예요. 스트레치. 가슴 들어 올렸다가. 좋아요. 셋, 내 힘, and up. 가슴 들어 올려요. 쭉. 좋아요. 넷, 후, up. 자, 여기서 그 다음에 이 번 동작. 하나, 동그랗게. 그 다음에 오른팔 들어주세요. 어, 반복. 둘, 후, 복부 힘, and up. 그렇죠. And 셋. 턱을 약간 당겨서 턱과 내 가슴 사이에 주먹이 들어갈 정도만 들어주세요. 네. 그래서 턱을 약간 까딱 당겼어요. Up. 위로. 자, 이제 손 내려놓고 왼다리 들어볼게요. 하나, 무거운 천장. 둘, 파, 널빤지를 들어올린다 생각해주세요. 그래야지 다리를 쫙 펴야 돼요. 왼다리 더 뒤로 뒤로 길어진다 생각하면서, 그렇죠. 뭔가 이런 느낌보다는 무릎 접, 접은 느낌보다는 무릎을 쫙 펴봐요. 그렇죠. 이 다리는 약간 더 펴야 돼요. 오케이. 뒷허벅지 힘으로 다리를 더 뻗어냈어요. 그대로 무릎 꿇고 앉아. 아기 자세. 휴식. 내쉬고. 지금 제가 세 가지 동작을 알려드렸는데 세 가지를 좀 섞어서 가볼 거예요. 어떻게 하냐면 일 번 동작을 네 번 할 거고 이 번 동작 네 번, 그리고 삼 번 동작 여덟 번, 다시 사 번 동작은 일 번 동작이랑 똑같이 하는데 여덟 번이에요. 가봅시다. 오른다리 건 아니지만 유산소성 효과가 있어요. 되게 빠르기도 하고 비트가 좋았는데 이렇게 이제 빠르다 보면 허리를 더 꺾을 수 있단 말이에요. 뭔가 정신없이 하다 보니까 다리 더 많이 들게 되고 너무 흥, 재밌어가지고 <laughs> 그래서 좀 절제하는 힘으로 다시 한 세트 더 가볼 건데 손목 괜찮으세요? 아, 좋아요. 자, 손목 돌리기 가볼 건데 이렇게 만들어 놓고 바깥에서 안으로 돌릴 거예요. 그래서 손목 안쪽이 지금 중심축이라고 생각하면서 그 축으로부터 손끝이 뻗어져 나가요. 넷, 한 번 더. 반대도 해볼까요? 하나, and, 둘, 셋, 넷, 다섯. 오케이, 좋아요. 손 한번 내려놓으시고 오른다리 옆으로 뻗어놓고 두 팔 옆으로 나란히 해볼게요. 거기서 오른쪽으로 옆구리를 쭉 늘려서 기다려볼게요. 호흡. 이제 두 다리는 단단하게 바닥으로 눌러놓고 쭉쭉쭉 손끝을 찔러냈다가 가슴의 회전을 만들어주세요. 후. 지난번 제가 동영상 드린 게 이런 거였단 말이에요. 다시 up 올라올게요. 스트레칭을 할 수 있는 and up 올라왔어요. 이번엔 두 번째 동작은 오른팔을 왼쪽 편으로 보내면서 천천히 골반을 띄웠어요. 엉덩이가 들려야 돼요. 오른팔을 더 쭉 천장을 향해 들어 올렸어요. 아, 고관절이 돌아가는 거예요. 그렇죠. 고관절 주변을 한 번 더. 어, 고관절의 움직임 방향은 네 가지가 있어요. 아까 우리 음악 맞춰서 했던 굴곡과 신전. 지금 안으로 회전이랑 다시 돌아올 때는 바깥으로 회전. 이렇게 네 가지가 있어요. 어, 그래서 자유자재로 많이 써봤고 이번에 다리 바꿔볼게요. 왼다리 옆으로. 음, 좋아요. 고관절이 좀 유연해져야지 또 순환도 잘 되거든요. 리프팅의 효과도 있어요. 두 팔 양옆으로 나란히 해주시고, 자, 거기서 왼쪽으로 쭉 내려가서 몸통을 더 늘려주시고 가슴의 회전을 만들어서 두 가슴 바닥 쪽을 쳐다보세요. 그때는 몸통을 비틀었고 다시 정면 돌아와서 그대로 허리를 세웠어요. 좋아요. 이번에는 여기 허벅지 안으로 회전하는 거에 집중하는데 몸통 약간 더 숙여주시고 그대로 올라오세요. 영차. 오, 좋아요. 잘하고 있어. 둘, 머릿속으로 기억은 안 나지만 몸은 기억하시는 것 같은데요. 아랫배 힘. And up이에요. 셋, 여기 약간 뻐근한 것 같은데? 어때요? 잘 돌아가지 않을 수 있어요. 한쪽이 좀 그런 데가 있어요, 분명히. 그럼 여기 두 번만 더 할게요. 하나, 내뱉으세요. 이때 오른 엉덩이에 체중을 실어서 내가 두 손을 뗄 수 있어야 돼요. 이 짚고 있는 오른손 떼보세요. 이때 약간 상체 숙여보세요. 이렇게 있을 수 있어야 돼, 내가. 다시 올라오시고. 손목에 의지하게 되거든요, 나도 모르게. 한 번 더. 트위스트, 후, 내쉬고 오른손 떼는 느낌. 어깨 up, 올라왔어요. 네, 두 다리 양옆으로 벌려가지고 아래로 쭉 내려가 볼 거예요. 팔꿈치를 짚어서 유지할 건데, 아니면 손을 여기 허벅지 중 근처에 대고 약간 폴더처럼 배가 허벅지에 닿는다는 느낌으로 약간만 여기까지. 그죠? 그때 가슴을 좀 들어주세요. 머리를 많이 숙이면은 그냥 등만 늘어나거든요. 그래서, 주, 그래서 중요한 거는 여기 허리를 이렇게 펴야 돼요. 어, 그게 더 중요해요. 많이 내려가는 것보다. 차라리 안 내려가지고 요 정도까지만이라도. 그러면 더 늘어나거든요. 그때 다리를 최대한 눌러주시고, 오케이. 숨 마시고 계속 오리 엉덩이 후 내쉬고 호흡하면서 몸을 최대한 이완해볼게요. 한 번 더.
내쉬고 좋습니다. 천천히 돌아오시고, 자, 우리 목 돌리기 동작하고 마무리를 좀 해볼 건데요. 고개를 오른쪽으로 갸우뚱 했을 때 왼 어깨가 올라가지 않도록 했어요. 맞아요. 음. 반대로 갸우뚱 해보세요. 음, 여긴 잘 되네요. 맞죠? 다시 오른쪽 갸우뚱. 이게 머리 말릴 때도 영향이 있거든요. 저도 한쪽으로 머리만 계속 말려요. 이렇게, 저는 이렇게. 그래서 아마 반대가 잘 되는 것 같은데 생각날 때마다 저는 반대로 일부러 하거든요. 음, 그것도 좀 필요해요. 내가 쓰는 쪽만 쓰잖아요, 원래. 음, 맞아. <laughs> 거기서 쭉 목을 더 길게 뽑아내면서 돌리기 해볼 거예요. 빨리 돌리는 것보다 목이 늘어난 상태로 후 내쉬는 거예요. 반대. 목은 길어지고 하나, and 후. 좋습니다. 원위치 돌아왔어요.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할게요. 수고 많으셨어요.